아, 상쾌한 아침이야. 오늘의 운세. 아, 네, 정령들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네요. 정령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행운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음, 오늘도 광산에 가야겠는데? 어, 뭐야? 뭐 왔는데? 좋아요. 꽃에게 내 모-, 우리 모두 봄꽃 무도, 무도회를 위해 모일 걸세. 파트너를 찾을 수 없다, 있다면, 파트너를 찾을 수 있다면 춤에 직접 참가하는 것도 좋지. 흥미가 간다면 오전 아홉 시에서 오전 두 시 사이에 도착해주게. 시장 루이스. 음. 그 봄꽃 축제가, 축제가 내일 하네요. 딱. 그래서 저는 오늘도 광산 갈라 했는데, 오늘 광산 가는 김에 그 사일로스? 그거 하는 거 얼만지 알아보고, 사일로스가 아니고 번역된 거는 저장고였죠? 그거 확실히 알아보고. 아, 이거, 아, 이거 기증해야 되는구나. 박물관에 갈게요. 박물관에 가서 기증할 거 기증하고, 그 다음 광산 가서 광산 쪽에 있는 그 길드? 길드 장인지 뭔지한테 가서 가입시켜달라고 어, 찡찡거려 봅시다. 어, 할아버지 hi. 음, 또 치문화 하루가 되겠군. 아이고, 머리가 달걀이야 그런가? 왜 이렇게 침을 하세요? 이씨, 만원 너무 비싸. 어, hi hi. 누구지 이거? 이거 아버지 게일인가? 어, 아버지 게일이네. 내 봄꽃 무도회네 춤추는 건 괜찮은데 이 바보 같은 흰 드레스를 입으래. 야, 너희 어머니가 해주신 거잖아, 이 자식아. 버릇없게. 응, 조디다. 건강하게 지내려면 운동이 중요하지. 난 꼭 운동할 시간을 따로 마련하는 편이야. 그렇구나. 어이, 어이, 갑자기 씨, 뭐야, 이렇게 손님, 손님 많아? 조자마트에서 다시 뺏어왔니? 오, 레아 아니야? 레아 아닌가? 레아. 아, 아, 루빈이네. 이봐, 건축자재나 청사진이 필요하다면 내 가게가 딱이야. 그렇구나. 아, 레아인 줄 알았네. 씨. 기대했잖아, 진짜. 아이, 할아버지, 개막하지 마세요. 아, 이거 축사연 아니야? 너한테 말 안 걸어야지. 어, 야, 애기야. <laughs> 위험해, 뭐해. 오늘은 빈센트와, 아, 팬이, 아, 애기가 아니네요. <laughs> 아직도 제가 얼굴을 구분을 하지 못해서. 오늘은 빈센트와 제스를 가르치는 날이에요. 말을 안 들을 때도 있지만 누군가의 인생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서 기뻐요. 아, 어제 메이플 하던 습관이 남아있어가지고 자꾸 <laughs> 스페이스를 누르려고 하네.
길이 너무 헤매. 어이, 건터. 내가 너에게 줄 게 있지. 옛다 가져라. 옛다. 옛다. 음, 세 개나 귀증했어. 보상? 무슨 보상? 사십 층 도달하라고? 야, 미쳤구만. 일단 여기 온 김에 어차피 광산 쪽으로 갈 거니까 로빈한테 가-, 한번 가야 되거든요. 가서 로빈, 나 저장고 얼마나 하는지 보러 왔는데 아직도 잡화점에서 안 왔니 너? <laughs> 뭐 그래도 지금 두 시니까 저기 열려있겠죠? 저 마법사, 아, 마법사가 아니라 그 길드장의 집이 여기다. 야, 이씨. 길드장한테 한번 갑시다. 길드장한테 가야 되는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또 이쪽으로. 아, 세 번째 방문이야. 세 번째 방문. 내가 유비야? 뭐야 얘는? 뭐, 뭐 하시는 분이세요? 보여줄 만한 게 있을게 돌아와라 꼬마야. 죄송합니다. 어? 뭐지 이거? 나 추워. 자, 다시, 어, 광산에서 좀 찌끄리다가 로빈한테 가긴 가야 돼요. 아씨, 나 저장고 시세 좀 알려보려고 하는데. 아니야, 지금 한 시간 사, 오십 분이나 지났으니까 그 사이에 잡화점에서 돌아오지 않았을까? 나 나온 김에 다 해결하고 들어가고 싶어, 로빈. 여기 아니죠? 로빈, 로빈 너 없어? 이리 와봐. 제발. 아, 제발. 아니, 가게 주인 없을 때도 좀 볼일을 볼 수 있게 해주면 안 될까? 아닌가? 할 수 있나? 아, 오늘은 가게 문을 닫았어. 그렇구나. 에어로빅 하러 갔구나. 에어로빅 하러 갔구나, 이 자식아. 그래. 운동은 중요하지. 중요해. 그냥 광산이나 갑시다. 괜히 들었다 왔네. 씨. 자. 아니, 바보야. 사십 층까지는 가라는데 나 사십 층 못 갈, 못 갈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일단 십 층 내려가서. 음. 어, 근데 전에 내려갔을 때처럼 막 불길한 파란 초록색 그게 없네요. 오늘 운, 운 좋은 날, 날이라 그런가 봐. 음. 야미. 버려. 죽여. 죽여. 죽어. 죽어.
추가? 어, 여기는 또 근데 비지엠이 귀여워. 어? 아니야. 도망치기. 깜짝. 아, 근데 먹을 게 없냐? 일단 주웁시다. 구리, 어, 또 생겼어. 잠깐만, 저거는 일단 보류해두고 여기 더 구리가 있는지 없는지 봅시다. 온층에서는 좀 그래도 털어가야 하지 않겠어요? 뭐 여기 또 있네? 어, 뭐야? 아야. 됐어. 오, 땅의 수정. 에이씨, 편해. 어, 여기는 갇혔다. 비켜. 아, 야, 오지마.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칼이 있어, 여기. 뭐야, 이거. 벌이야? 잠깐, 나 피가 얼마 없어. 잠깐만. 됐다. 아이씨, 주는 것도 없고. 돌아가야겠는데? 아홉 시인데? 무서운데, 나? 아, 나 사십 층 한번 뚫어볼까 했는데. 한번 여기까지 내려가 봅시다. 아직 아홉 시거든요? 아직 아홉 시니까 어차피 저거 내, 내가 몇 층에 내려와 있든 사다리 한번 올라가면 바로 나갈 수 있어요. 오, 동굴 당근. 음, 정동석. 하나, 하나 더 내려가 볼까? 오, 여기 엘베 있고, 얘 죽이면 되고, 얘도 죽이고, 얘도 죽이고. 벌레고기 많이 만들어, 가져, 가져 놓읍시다. 어, 이제 가자, 집에. 열한 시거든요? 집에 가자. 빵층. 음, 그래도 십오 층까지 뚫었다. 자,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집에 가요. 내려가면 집. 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알아. 졸린 거 알아. 좀만 참아. 집 앞이야. 너 집 앞에서 노숙할 거야? 아니잖아. 어, 우리 애기 왜 여기서 자? 어, 뭐야? 뭐지? 찾아? 호야. 음, 전투. 튼튼한 반지. 어, 채집. <laughs> 어, 레아, 레아의 팔을 뽑았던 게 이백이십사 원이 되어서 돌아왔죠? 어, 오늘은 봄꽃 축제가 있는 날.
하품 잘 잤당. 이거나 봅시다. 안녕하세요. 저예요. 소스의 여왕. 입에 군침을 돌게 하는 제 비밀 요리를 가르쳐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주 보게 될 요리는 무샐러드. 시원하고 매콤한 무만큼 좋은 식재료가 없죠. 본론으로 돌아서 이제 잘 봐주세요. 무샐러드를 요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음, 요리를 배우는 건 언제나 즐거워. 자, 가자. 갔다 올게, 얘들아. 언니 춤추고 올게. 아, 근데 제가 후원도 쌓아놓은 애가 별로 없어서 파트너 거절당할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나를 거부하지 마. 광장? 광장으로 오라고 하지 않았나? 여기 아니야? 시작한 거야? 이게? 아무것도 없는데? 동네 서쪽 숲에 있는 작은 빈터에서 춤이 진행될 거야.
동네 서쪽 숲에 있는 작은 빈터에서.
뭐야? 왜 축제 안 해요? 저 왔는데요? 저기, 저기요. 제가 시작하자마자 안 가서 그래요? 아니, 두 시까지 한 다음에 아직 열한 시인데? 봄꽃 무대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아, 숲속 만인의 목장 가는 길에 있다고? 아, 광장인 줄 알았네. 아, 시간, 시간 허비했는데? 빨리 가야겠다. 만인의 광장 가는 길에 있대. 아, 만인의 광장이 아니라 만인의 목장. 잠깐만. 만인의 목장이 어디야? 여기네. 아, 우리 집 밑이었네. 어디 간 거야, 나. <laughs> 아, 한참 돌아서 왔네. 난 당연히 광장에서 하는 줄 알았지. 야, 잠깐만, 좀만 기다려줘. 안 돼, 안 돼. 나 춤춰야 된단 말이야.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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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좀만 기다려줘. 제발. 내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잖아. 설마 목장까지 가는데 두 시간이 넘게 걸리겠어? 가는 길. 여기다. 여기다. 뭐야? 뭐야, 이쪽이야? 이쪽인가? 음, 무사히 입성한 것 같아요. 어, 입성했다, 입성했다. 아, 드디어. 아, 쫄았네. 안녕, 친구야. 무도를 위해서 내 최고의 셔츠를 입었어. 이런 일은 흔치 않으니까. 안녕, 꼰. 여기서 봐서 반갑다.
나에게 춤을 청한다. 나랑 춤춰줄래? 솔직하게 말할게. 너와 춤추고 싶지 않아. 아, 씨. 아, 내가 유목도 줬는데. 아, 파 뽑은 거 들켰나? 아, 레아야. 나랑 춤 한 번만 추자. 제발. 아, 이제 말 못 꺼내. 씨. 아무태나 말자. 오늘 춤출 생각이니, 꼰? 왜 그렇게 웃으세요? <laughs> 야, 삭바가지. 음, 훌륭한 소스야. 후루룩. 저는 얘랑 별로 춤추고 싶진 않은데 춤을 권했을 때 얘 표정이 너무 궁금하니까 춤 춰보자고 해볼게요. 아, 이 초록색이 맵네. 아삭. 으드득, 아야. 등신. 아, 잠깐만. 응? 셰인에게 춤을 청한다. 아니. 아, <laughs> 아, 즐겁다. 아, 한 번 더 청해. 아니. 아, 한 번만. 아니. 아, 나랑 춤추자. <laughs> 아, 까비. 아예. 어이, 거스. 너 라이너스랑 춤춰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놀라는 모션 봐. 기다려. 개구리들이 요즘 점점 많이 모인단 말이지. 춤춰봐. 라이너스랑. 그거 알아? 내가 먼저 인정하겠어. 나 꽃 정말 좋아해. 관심 없어. 어, 얘한테도 춤 청할 수 있네? 해보자. 쌤, 나랑 춤출래? 음, 잘 모르겠다. 내년이면 모를까. 뭐래. 새침대기들. 으, 왜 이래? 응? 세바스찬, 나랑 춤출래? 미안, 난 춤추고 싶은 사람이 따로 있어서. 아, 누군데? 아, 뭐라고? 춤추고 싶은 사람이 따로 있다고? 대박. 아, 이거, 이거 좀 흥미진진한데? 나도. 그냥 경치 감상하는 중이야. 헤헤. 응? 야, 티엠아이, 나랑 춤출래? 아, 아니야. 나 다른 사람에게 물어볼 생각이라. 행운을 빌어. 어, 혹시 세바스찬이랑? 세바스찬이랑 하나? 나 근데 많이도 좋아하는데. 하, 사랑하기 딱 좋은 계절이네. 난 아직 싱글이고. 나랑 춤출래? 나랑 춤추자. 아이씨, 누르지도 못하게 되어 있네. 그 축제 언제 시작해? 할아버지한테 말 걸어야 되나? 어이, 시작시켜. 자, 친구들의 춤 사이를 봅시다. 저는 파트너를 구하지 못했으니까 그냥 구경만 하겠죠? 음, 야, 춤 잘 춘다. <laughs> 나 너무 구석탱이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병풍이 필요가 있어? 그래. 헤일리 지금, 헤일리 짝이 누구지? 얼굴 보여줘. 얘는 얘한테 관심 있었구나.
하비도 짝을 짜, 찾아, 네, 짝을 찾았나? 뭐야, 끝이야? 뭐야, 얼굴 보여줘. 나 얘는 얼굴 모른단 말이야. 나 엠, 헤일리가 고른 파트너 얼굴도 궁금했는데. 재밌었다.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다. 뭐, 무도회가 진짜 꿈, 춤만 추고 끝이네. 별거 없구먼. 자자. 오늘은 일찍 잡시다. 일찍 자는 착한 어린이. 용튼이, 튼, 잘게. 잘 자. 레벨 삼, 농사, 물뿌리개 숙련도 일, 호미 숙련도 일. 새로운 제작법을 배웠습니다. 양봉장. 성장 촉진제, 농부의 정심. 근데 이거 요리법을 배워도 지금 주방이 없어서. <gasps> 야, 감자 대박. 이천 원 벌었어, 나. 야, 감자 대박이네. 근데 이제 봄 끝나가지고 감자 해도 되나? 봄에 이십오 일째. 음, 헐, 나, 나 돈 사천 원 있어. 사천오백 원. 이야, 장난 아니요. 처음이다, 사천오백 원. 일기, 일기예보는 볼 필요가 없고, 운세를 봅시다. 호, 수정구슬에 빛이 보여요. 미래에 대한 지식 한 조각이. 정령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행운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하. 자급자족 농경 생활정보입니다. 새로운 팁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팁입니다. 과일나무 자라는데 한 계절씩 걸리니 꼭 미리 계절을, 에, 계획을 세우세요. 계절만 맞는다면 매일매일 맛있는 과일을 생산합니다. 어서 저축해서 하나 마련합시다. 아, 이씨, 이걸 이제 알려주면 어떡해. 어제 알려줬으면 내가 어제 샀잖아. 아, 아깝네. 자, 갑시다. 어, 뭐야 이거? 어, 리크! 아, 드디어. 드디어 리크. 씨.
어, 리크 찾으러 가는데요.
아니, 리크 근데 저렇게 덩그러니 있는 거야?
리크, 리크야, 어디 있니?
와. 와, 나 리크 얻었어, 드디어. 드디어 번들을 채울 수 있죠? 잠깐만. 로빈한테 들릅시다. 지금 열려있겠지? 아홉 시니까? Hi, 로빈. 로빈? 로빈, 내 얘기 좀 들어줄래? 아, 고마워. 여기 산중이라 너무 좀 너무 조용해지더라고. 아, 업무는 여기서 보면 되는 거죠? 구매하기가 아니고? 구매하기가 아니죠. 다시. 농장 건물 건설하기. 닭장 전에. 저장고.
이거. 구리주개 다섯 개, 점토 열 개, 돌 백 개. 아, 돌 백 개도 있고 점토 열 개도 있을 것 같은데. 구리주개가 좀 모자라네요. 하나 모자라다, 하나. 그리고 철주개도 어차피 한번 깨보고 싶고, 무엇보다 오늘은 운이 좋은 날이기 때문에 가보자. 아, 근데 먹을 거 좀 챙길걸. 아씨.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잠깐만, 여기 먹을 거 안 팔아? <laughs> 혹시 여기 먹을 거 안 파나요? 죄송한데 먹을 거 좀만 있으면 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죄송해요. 음, 없네. 제기랄. 아, 혹시 먹을 거 없으세요? 아, 진짜로. 한 번만. 아, 현미경이네, 이건. 아, 저 냉장고 한 번만 뒤져도 되나요? 냉장고 보여주세요. 저 너무 배고파요. 어? 재미들였다. 엄청난 양의 소다? 소다? 씨. 뭐고? 농장일은 어때? 요즘 파스닙철이지, 그치? 아, 이제 파스닙철이야? 아, 이제 감자, 감자 말고 파스닙을 심을까, 그러면? 좋아. 이제 파스닙을 심, 심읍시다. 철이라고 하니까. 근데 그 전에 광산 한번 들리고. 얘는 또 왜 이러고 있노? 어이, 거지. 흠, 내게 뭔가 원하는 게 있나? 아니, 별로. 아저씨한테 원하는 게 뭐가 있겠어요. 가지신 게 있어야 제가 원하는 것도 생기고 그러지. 자, 내려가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어, 뭐야? 아, 제가 쟤구나. 잠깐만. 안 되겠어. 음. 자, 다시. <laughs> 어, 어, 집에 갈래. <laughs> 집에 갈래. 어, 쟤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아니야. 이겨내야 해. 가자. 그깟 애벌레. 하지만 좀 무서우니까 십 층부터 하자. 야, 오늘 운 좋을 거라며. 내 행운을 도와줄 거라며. 이씨, 몬스터 개 많았잖아, 아까. 내 행운을 도와준다며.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난 널 믿었는데. 얍. 봄 치즈 꾸러미. 이거는 팔아. 이거 해. 그리고 이것도. 좋았어.
아, 낚시나 좀 할까? 밤이, 밤 되기 전에? 완전히? 그래도 좀 밤에 해도 괜찮아. 일단 이거 가져가자. 낚시하러 가야지. 낚시, 낚시. 낚시가 돈이 잘 벌려요. 젊은 여자인데 스타듀밸리에 있나요? 환영해요, 환영해요. 정령들이 화가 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삶을 어렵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은 광산에 가지 않을게요. 정령들이 몹시 빡쳐 있거든요.